숙면을 위한 우리 몸의 시계 멜라토닌의 중요성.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숙면의 필수 요소, 멜라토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멜라토닌, 숙면을 위한 우리 몸의 시계라고 불리워지는데요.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호르몬으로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밤이 되면 뇌의 송과선에서 멜라토닌이 분비되어 졸음을 유발하고 숙면을 취하도록 돕습니다. 그렇다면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수면 조절. 멜라토닌은 밤이 되면 분비량이 증가하여 잠을 잘 수 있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생체 리듬 조절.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조절하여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항산화 작용. 멜라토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멜라토닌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다음으로 멜라토닌 부족 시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불면증. 멜라토닌 부족은 가장 흔한 증상으로 잠이 잘 오지 않거나 얕은 잠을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 각성 주기 장애. 낮에도 졸리고 밤에는 잠이 오지 않는 등 수면 각성 주기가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우울증. 멜라토닌 부족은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 멜라토닌 부족은 면역력을 저하시켜 감염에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이 부족할 경우 따로 섭취하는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요. 멜라토닌을 섭취해야 할 경우는 어떤 때일까요? 불면증. 수면제 대신 자연적인 수면 유도를 위해 멜라토닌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시차. 시차로 인해 숙면을 취하기 어려울 때 멜라토닌을 복용하면 시차 적응을 도울 수 있습니다. 교대근무. 교대근무로 인해 수면 패턴이 불규칙해질 때 멜라토닌을 통해 수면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건강한 수면을 위한 좋은 보조제로도 섭취가 가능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멜라토닌 섭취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멜라토닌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으며 의약품이 아니므로 질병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멜라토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평소에 나의 수면 습관에 대해서 체크하시고 숙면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